지금부터 중학교 신입생 배정 계획 및 원서 작성 요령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보내드린 유인물 보시면서 함께 보시면 이해가 쉬우시겠습니다. 먼저 순천시 학교군 일람표부터 보시겠습니다. 순천시 학교에는 15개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학교가 있고요. 네, 우리 학교 포함해서 초등학교는 32개가 있고 중학교는 32개, 그 중에서 순천여중, 동산여중은 여자중학교고 이수중학교는 남자중학교입니다. 우리 학교 바로 뒤에 있던 순천 삼산중학교는 2020학년도 내년부터 순천 신대지구로 이설을 하게 되면서 남녀공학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와 가까운 학교에서 제외되었다는 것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본 방침은 읽어보시는 바와 같고 추첨은 컴퓨터 추첨 방식에 의해서 배정된다는 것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장 보겠습니다. 지원 방법은 저희가 배정 원서를 오늘 나눠드린 대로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학교에서 수합해서 제출하게 됩니다. 지원 방법은 순천시 학교군 잠시 전에 보았던 15개 중학교에서 희망 순서에 따라 7지망까지 지원합니다. 7지망을 모두 쓰셔야 합니다. 빈칸 없이 7개의 학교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단 1지망부터 7지망까지 모두 다른 학교를 지원해야 합니다. 같은 학교를 두 번 중복해서 지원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지체부자유자, 체육특기자는 별도의 심의 결과를 통해 배정을 합니다. 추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정 방법은 선복수 지원, 즉 여러 개의 학교를 먼저 지원한 후 추첨하여 배정을 하는데 컴퓨터로 추첨합니다. 1지망의 지원자 수가 입학 정원과 같거나 적을 경우는 모든 학생이 희망학교로 배정되겠습니다. 하지만 1지망 지원자 수가 입학 정원을 초과할 경우 입학 정원의 100%까지 컴퓨터 추첨으로 배정합니다. 이때 미배정자, 즉 100%에 들지 못한 학생들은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1지망 학교에 배정되지 못한 지원자는 본인이 지원한 2지망 학교의 1지망 지원자들을 먼저 배정하고 남은 정원 안에서 추첨 배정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 1지망에 매산중학교를 썼고 2지망에 향림을 썼는데 매산중학교에 배정되지 못해서 내가 이제 2지망 향림중학교에 배정되길 기다릴 때 나는 향림을 2지망에 썼지만 1지망으로 향림을 쓴 아이들이 먼저 1지망 지원자로 배정된 후 만약 향림중학교에 자리가 남아있다면 그 남은 정원 내에서 추첨해서 제가 배정되는 방식입니다. 거기서도 배정되지 않으면 똑같이 3지망 학교에 1, 2지망 지원자 배정 후 남은 정원에서 또 추첨을 합니다. 즉 1지망에서 뽑히는 것이 가장 좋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2, 3지망으로 계속해서 밀려나면서 점점 남아있는 자리는 줄어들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 식으로 반복해서 컴퓨터 배정을 통해 7지망까지 추첨을 하는데 만약 7지망 이후에도 배정되지 못한 학생은 자기가 지원한 7개 학교에 모두 배정되지 못한 학생은 소속 초등학교를 기준으로 정원이 남아있는 가까운 학교에 무작위로 추첨 배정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1지망부터 7지망까지 이미 추첨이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초등학교에 가까운 학교들은 이미 정원이 다 차 있다는 것을 아시겠죠? 그래서 생각보다 멀리 있는 학교로 배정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장 보시면 다른 일반 학생에 우선하여 배정하는 배정 방법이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희망하시면 그 우선 배정 대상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특수교육 대상자고요. 네, 이것은 증빙자료가 정확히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보훈청의 국가유공자로 그 자녀로 선정된 학생, 즉 부모님 중에 한 분이 국가유공자이셔서 그 자녀에게 우선권을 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훈번호를 적어서 원서에 보내주시면 순천교육지원청에서 보훈지청을 통해 공문으로 확인한다고 합니다. 제출 서류는 등본이 있네요. 세 번째는 지체 부자유자 중 관내 초등학교 출신자입니다. 즉 거동이 어려워서 멀리 있는 학교로 갈 수 없는 아이들이 병원에 진단서를 첨부하여 제출을 하게 될 경우 우선 배정을 한다는 뜻입니다. 해당되시는 학생이 있다면 학부모님께서 자세히 읽어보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체육특기자입니다. 체육특기자는 이미 특기자 전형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하지만 원서 작성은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첫 번째 학교에 본인이 이미 진학하기로 된 예정된 학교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폭력 피해자와 피해 학생과 전학 조치를 받은 가해 학생의 배정이 따로 있는데요. 특별한 일 없으면 해당되는 학생이 없지만 예를 들어 4학년 때 다른 학교에서 학교폭력 가해자로 결정돼서 우리 학교로 전학 온 아이가 6학년이 돼서 이제 졸업을 하는데 이 아이와 4학년 때 피해자였던 학생이 똑같은 중학교로 진학을 할 경우 곤란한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피해 학생을 배치하고 가해 학생은 다른 학교로 배치한다는 뜻입니다. 자, 6번입니다. 가장 관심이 많은 항목입니다. 다자녀 가정 18세 미만 자녀 3명을 양육하는 가정에서 둘째 자녀부터 우선 배정을 희망을 하면 우선으로 배정해 준다는 뜻입니다. 이때 지원 대상은 18세 미만, 즉 2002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의 자녀가 3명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둘째 자녀부터만 해당됩니다. 즉 미성년자인 2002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가 가족에 3명 있고 첫째는 안 되고 둘째, 셋째 또는 넷째가 이번 6학년이어야만 해당되는 것입니다. 잘 읽어보시고 해당된다면 주민등록등본이나 가족관계 증명서를 첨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부모 중 2급 이상의 장애인이 있거나 학생의 도움이 필요하여 우선 배정을 신청하면, 있거나가 아니고 장애인이 있고 학생의 도움이 필요하여 신청을 할 경우입니다. 즉 부모 중에 2급 이상의 장애인이 있을 경우 학생의 도움이 필요하여 학생이 가까운 학교로 배정되길 원합니다 라고 신청하면 심사를 거쳐서 우선 배정을 해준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형제 자매 중 장애인이 관내 중학교에 재학 중인 경우 동일교로 배정을 합니다. 그래서 형제 자매가 예를 들어 장애가 있는 학생이 매산중학교에 다닌다면 우리 6학년 아이도 매산중학교에 보내서 서로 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렇게 보내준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은 동거하는 쌍둥이나 삼둥이 형제자매 학생 우선 배정입니다. 동거하는 쌍둥이가 중학교 신입생 배정 원서를 동시에 제출하면서 동일교 배정을 희망하는 경우, 이 경우는 두 명 다 원하는 학교로 간다기보다는 절반의 우선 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학생을, 보통은 이제 나이가 많은 하루라도 빠른 학생을 일반 학생과 동일한 방법으로 배정을 하고 그 배정된 학교로 두 번째 나머지 학생을 같이 배정을 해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 학생이 원하는 학교에 못 가더라도 두 번째 학교에 가더라도 그 다음 학생을 그 두 번째 학교로 같이는 보내주되 원하는 학교에 가는 걸 보장해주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만 남녀 쌍둥이 경우는 이수중, 순천여중, 동산여중처럼 성별이 하나로 정해져 있는 학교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동거 중이지만 형제가 아닌 특수한 관계일 때, 예를 들어 우리 집에서 조카가 같이 학교를 우리 집에서 오랫동안 다녔습니다. 제가 양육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최근 2년 이상 동거한 경우에 한해 희망을 하시고 증명할 수 있는 서류, 등본이나 가족관계 증명서를 제출하시면 순천중학교 입학추첨관리위원회에서 심사를 해서 결과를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가족이 재구성되면서, 예를 들어 부모님께서 재결합하시거나 새로운 가정을 꾸리시면서 기존에 있던 자녀들과 상대 배우자의 자녀들이 합치면서 같은 나이의 아이들이 2명 있게 되면서 쌍둥이 아닌 쌍둥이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도 쌍둥이로 보고 같은 해에 태어난 것과 같은 가족으로 포함되어 있는 증명서를 제출하시면 인정을 해주겠다고 하였습니다. 다음 추진 일정입니다. 11월 4일부터 오늘부터 11월 8일까지 본교는 실시합니다. 일주일 동안 실시하고요. 원래는 다음 주까지 실시하지만 이번 주에 제출을 해주셔야 담임 선생님들께서 서류를 일일이 다 확인하시고 컴퓨터 파일로 넘겨서 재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입생 배정 일정은 표와 같습니다. 원서 작성을 하고 접수를 저희가 가서 제출하고요. 1월 9일 날 추천 배정이 되고 10일이 되면 아마 순천교육지원청 홈페이지에 배치 확인을 개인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학교로도 공문으로 수발이 됩니다. 다음 3번 원서 작성 방법 및 유의사항은 원서를 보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소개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각 담임 선생님들께 전화나 메시지로 연락드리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